자, 제가 오늘 이 알뜰장에서 인터뷰를 할 상대를 제가 지금 물색했어요. 누구냐면 여기 호원가든 아파트 알뜰장에 야채를 파시는 분이시고요. 장사를 엄청 오래 하셨어요. 그리고 장사도 엄청 잘 돼요. 저는 이 사장님이 없으면 우리 집에 야채가 떨어져요. <laughs> 목요일마다 저는 여기 와서 야채를 매번 구입하고 하거든요. 가격도 정말 저렴하고요. 물건 엄청 싱싱해요. 장사를 오래 하신 분이라 그러신지 장사도 엄청 잘하고요. 음, 물건 역시 말할 것도 없어요. 이렇게 소박하게 놓고 장사하시는 거예요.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다 박스에 담아서. 어. 예전에 덕정이나 양주에서 제가 찍었던 야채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쵸? 규모는 되게 이렇게 작은데 장사 자체를 엄청 잘하세요. 저 사장님도 장사한 지가 오래되셔서 손님들한테 또 친절하기도 하고, 일단 장사의 기본이 좋은 물건을 갖다가 싸게 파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정말 잘하세요. 제가 아침에 여기 출근을 하면 사실은 한 아홉 시 정도에 도착을 하는데 그때 사장님은 벌써 이 상태예요. 다 펴고 장사를 하시는 상태. 그러니까 엄청 부지런하신 거죠. 자, 저기, 저기 손님 가면 제가 한번 인터뷰하고 싶어서요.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정겹죠. 마트도 좋고 하지만 가격이 비교가 안 돼요. 너무 싸요. 요즘에 상추가 맛있는 게 노맨이잖아요. 안 시들고.
감자.
저는 여기서 목요일마다 야채를 제가 좋아하는 노메인이에요. 이거는 음, 이 상추는 있잖아요. 냉장고에 밀폐용기에 넣어서 보관하면 한 날이 돼도 멀쩡해. 안 상해. 싱싱해. 그리고 제가 이 집에서 좋아하는 게 이 버섯이에요. 이 버섯. 고기버섯인가? 이름이? 제가 이 버섯을 엄청 좋아해요. 되게 맛있어요. 장사하는 거 구경하세요.
야, 아이고, 무거워. 오이는 얼마예요? 두 개 천 원.
<laughs> 참 나는 뭐 한가해서 이렇게 유튜브 찍고 있고 저기 사장님은 막 계속 장사하고 있고, 응, 배 아파. <laughs> 배 안 아파요. 오늘 좀 한가한 장이고 조용하길래 제가 갑자기 이렇게 이 사장님 유튜브 찍고 싶어서 유튜브 찍는 거예요. 저는 근데 아마 옷 장사가 아니면 이 아파트 알뜰장에서 용기 내서 할 만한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는 이게 다예요. 옷 외에는 다 무서워요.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사장님 오늘 인터뷰하고 싶어서요. <laughs> 자, 얼굴 좀 보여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응? 바쁘셔요? 제가 이 사장님하고 거의 여기 호원가든에서 칠, 팔 년?
아이고,
그 정도 같이 장사했어요. 자, 앉아보셔요. 앉아봐.
뭐가 사고 싶대?
아니, 아까 다 샀잖아, 나는. 사장님, 제가 여기 땡글이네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맞아요.
예, 알죠? 사장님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소개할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이름, 이름?
아, 이름, 이름도
이름이 뭐세요? 응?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자, 장사를 몇 년 하셨어요?
육십 년.
에? <laughs> 아니, 육십 세가 아니라 장사를 육십 년 하셨다고요?
그럼.
<laughs> 장사를 육십 년? 뭘로 육십 년 하셨어요, 장사를? 자, 응?
옷 장사도 했고,
옷 장사도 했고,
빵 장사도 했고, 이제, 이제 야채 장사 했고, 고추 장사, 마른 고추 장사도 했고.
아, 예. 와. 품목이 몇 개나 될까? 장사하신 게 지금?
이거?
음.
오늘만?
아니, 지금까지 육십 년 동안 장사하신 게 품목이?
네 가지, 네 가지.
어, 그래도 다 뭐 몇 개 안 되네요? 열 개도 안 되네?
그래도 오래 했어. 나는 한 가지 붙들면 오래 해. 막 이십 년씩 막 그렇게 해.
근데 제가 지금 저도 알뜰장사 지금 십사 년이지만 장사 저도 옷 장사로만 십사 년인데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를 오래 못 하잖아요.
음. 근데 나는 그래. 뭐든지 그, 그렇게 하면은 그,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
응.
내가 처음에 장사할 때는 그냥 이게 여름 방학이었어.
아. 응.
됐어. 이 개월, 삼 개월만 한다 그러는데 그걸 십이 년이나 했잖아.
응. 응. 와.
장사 평생 하셨으면 부자시겠다.
진짜 먹고 써 다 저기 뭐야.
어?
뭐 살라고? 저 금요일날 그 팀장이 그러잖아.
뭐래?
금, 그 이택종 씨가 그 알뜰장 많이 하는 사람이잖아.
예, 팀장님이시죠, 그분도.
어, 돈 벌어갖고 뭐 하냐 그랬, 뭐 어쩌냐 했더니 지금 돈이 없대. 그래 뭐 하냐 했더니 다 먹고 <laughs> 한강으로 흘러보냈대.
어. 아, 다 먹고 한강으로 흘려보냈대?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사장님은 어디 뭐 빌딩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유, 그러면야 오죽 좋겠어.
어? 빌딩 있을 것 같은데?
바보같이 살았지 뭐 옛날에.
바보같이 살았어요?
어.
와, 육십 년을 장사하신 게 난 정말 나도 오늘 처음 들었는데 깜짝 놀라겠네요, 진짜. <laughs>
처음에 장사할 때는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우리 아이가 아프고 우리 아저씨가 막 아프고 그래갖고 그날 벌어가지고 그날 약 사갖고 가면 딱 맞았어.
예. 응. 아, 그랬어요?
어, 처음에 장사.
근데 지금 그러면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몇 살이신 거예요?
응. 칠십팔?
칠십팔 세?
응.
<laughs> 아, 그러면 칠십팔 세까지 장사하실 수 있다는 그 체력이 나 진짜 너무 놀라운데.
하던 거니까 하지.
아니, 그 뭐 체력, 체력 뭐 관리를 위해서 특별히 하시는 거 있어요?
아유, 그래도 아예 없어, 없는데 집에서 놓으면은 심심하니까 이거 나와서 하나의 운동도 되고 장사 이때까지 하던 거니까 힘도 들지만 또 재밌기도 하고.
어. 아, 운동도 되고? 응. 근데 이거 장사해서 그러면 벌은 돈을 지금 뭐 누구 가르치고 그런 교육비가 나가는 나이가 아니시니까.
아예 벌은, 벌은 돈이 없지. 벌은 돈이 없는데 다 먹고 써버렸지.
음,
그런데 그래도 이제 애들 용돈이라도 주고 그러면 좋잖아.
음,
우리 손, 손녀들이 둘이나 되고 손자도 있고. 근데 걔네들 저기 뭐야.
음,
요새 애들 학교 다니기 얼마나 힘들어. 학원비라도 보내.
음.
의대 간대잖아. 우리 손녀딸 하나는.
아, 손녀딸이 의대 간대요. 돈 많이 들 텐데.
그러니까 걱정이지.
아, 그래서 이거 장사해서 보태주시려고요?
그럼 보태줘야지. 하나는 또 화가, 조각 있잖아.
예, 예.
미대. 미대 또 조각, 조각가 간대요. 또 아이고, 나 걔네들 아주 못단.
아, 그래요? 아니, 이거 뭐 능력 있는 할머니 만나서 학비도 얻고 좋네.
내가 그걸 어떻게 돼? 못 되지.
어? 아니, 근데 솔직히 호원가든에서 사장님이 장사 제일 잘하시잖아.
그건, 그건 옛날 말이고, 장사 이틀밖에, 여기하고 금요일 날밖에 장사 더해 이틀 해갖고 무슨 돈을 벌겠어.
인정할 거 인정해야지.
용돈 벌면 딱 맞아.
아, 지금 그러면 주 이틀 하시는 거예요?
맞아.
아, 잘하신다. 제가 지금 주 사 일 하잖아요.
저기 강일, 강일에서 오라고 그러는데 아줌마 오면 다 알맞는 장소래.
음, 음,
거기 강일 무슨 시 거기 아파트 오라고 그러는데 우리 아이가 안 간대.
음. 아, 그래요?
뭐 갈 수가 없지 않냐면 아침에 갖다 주고 저녁에 가지러 오고 어떻게 하겠냐고.
아, 그러시구나.
이것저것 다 따지니까 할 게 없어. 그리고 또 나도 힘들어.
그러면 사장님 지금 칠십팔 세 육십 년 동안 장사를 하셨는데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몇 년 동안 더 장사하실 계획이야?
한 팔십오 세까지는 해야지.
와! <laughs> 여러분 들으셨어요? 노후 준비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여기 사장님처럼 팔십오 세까지 장사 계획이면 우리가 삼성전자 살 필요도 없는 거야, 솔직히. 노후 준비 뭐 필요해? 현역이면 되는 거지.
아니, 우리 아, 우리 손자가 이제 군대 갔거든?
현역이 짱이야. 네. 네.
걔가 이제 군대 마치고 대학 마치고 나면 이제 한 오 년 걸리잖아.
네.
그리고 이제 쌍둥이들도 지금 고이니까 한 사, 오 년 있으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칠 거 아니야.
음.
그러면 그때, 그때는 이제 놀아도 되겠지.
음. 와, 진짜 사장님은 오늘 이런 대화를 처음으로 진지하게 한번 해봤는데 정말 멋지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오늘 유튜브 잘 찍었... 음. 안녕하세요, 언니. 땡그리 언니예요. 오늘은 제가 어, 매일 아파트 알뜰장을 소개를 했었는데 제가 매일 어, 큰 장만 소개를 했었잖아요. 여기는 음, 목요일 호원가든 아파트라고 목요장이에요. 목요장이면서 어, 몇 개가 들어오냐면 한 여섯 개 정도가 들어오는 음, 알뜰장이고요. 요렇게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도 있죠? 요렇게 요렇게 서요. 봐봐요. 자, 맨날 큰 장만 보셨잖아요. 이렇게 작은 장도 있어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장이. 보세요. 이게 장인지 뭔지 헷갈릴 정도로 <laughs> 열 개도 안 되는 작은 장이에요. 저는 이 장에서 거의 칠 년, 팔 년 정도 지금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장이 다 여기까지예요. 팀장님 오늘 장이 되게 짧게 섰네요. 뭐야, 족발도 안 들어오고. <laughs> 부상?
부상, 부상.
어, 아, 그래요?
교통사고.
여기 팀장님 유튜브 나가도 돼요?
어?
유튜브 나가도 돼?
안, 안 될 건데 뭐 잘나자고 나가.
아이, 나가봐.
아니야.
벌써 찍었어.
팀장님이 여기 목요장에 팀장님이시거든요. 우리 팀장님, 어, 여기 장 말고 혹시 어디 장 또 갖고 계시나 한번 볼게요. 팀장님, 이거 저 지금 유튜브 찍는데 팀장님 뭐 다른 데 장 갖고 있는 거 있으세요?
아이, 아, 창피하게 뭘 찍어요.
아니, 안 창피해, 팀장님. 뭐가 창피해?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세 개만 있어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어디 어디 장이 있는데요? 말씀해 주세요.
화요일은 여우의 신도 육 차,
아, 신도 육 차 화요일.
수요일은 저 브라운스톤,
아, 브라운스도 그거 어디 동네예요?
여기 경민대학교 앞에.
아, 경민대학교 앞에.
예.
그리고
그리고 목요일은 여기.
아, 목요일엔 여기. 여기 팀장님 있잖아요. 되게 좋은 점이 양반이세요, 양반. 정말 진짜 완전 양반이시고 장비 그렇게 비싸게 받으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되게 양심적이세요. 팀장님, 저 여기 여기 있잖아요.
고맙습니다.
팀장님 장 갖고 계신 거에 장사하러 나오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 제가 연락처 남겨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어요.
고마워요.
네, 많이 파세요. 자.